그 다음 십오 번 문장. <laughs> Is counting sheep helpful if I can't fall asleep? 이라고 했네요. 우리 counting sheep은 sheep 같은 경우에는 어, 양이라는 뜻인데 양 한 마리도 sheep, a sheep. 그 다음에 양 여러 마리도 sheeps가 아니라 sheep이죠. 그쵸? 그래서 양을 세는 것은 우리 count도 세다라는 동사인데 여기 지금 우리 동사 있고 그 다음 의문문에서 동사 다음 주어가 나오게 되어 있죠. 주어 자리에 원래는 목적어, 아, 목적어래. 목적어 아니죠. 명사죠, 명사. 그래서 명사밖에 못 들어가는데 그 자리에 count라는 동사가 들어갔다. 그러면은 이 동사, count 동사에 ing 붙어 있는 거는 동명사일까요? 분사일까요? 당연히 동명사겠죠. 동사가 명사로 변한 동명사. 뭐뭐 하는 것. 그래서 양을 세는 것이 도움이 되나요? 도움이 될까요? 만약에 여기 if 또 나왔네요. 그쵸? 만약에 내가 fall asleep, fall은 떨어지다, asleep은 잠이 든 상태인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잠든 상태로 떨어지다, 잠이 들다, 잠이 들 수 없다면 우리 if가 이번에는 여태까지는 맨 앞에 나왔는데 뒤에 나와 있네요. 근데 또 차이점을 찾을 수 있, 있으시겠어요? 원래 우리 if가 앞에 나오면은 어쩌고저쩌고 나오고 쉼표가 나오고 그 다음 문장이 시작을 했는데 여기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if가 있는 문장이 뒤에 있기 때문에 쉼표가 없게 되는 거예요. 이 접속사가 자, 원래 자기 위치인 가운데에 나와 있기 때문에 쉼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잠을 잘 수 없다면 양을 세는 것이 도움이 될까요? 이런 거 옛날에 많이 들어보셨죠? 잠 못 잘 때 양 몇 마리 이렇게 세는 거. 그랬더니 yes! 어, 도움이 된대요. If you can fall asleep easily, do something boring. 만약에 당신이 잠을 잘 수 없다면, 우리 여기 지금 if 나온 문장이 앞에 나왔으니까 쉼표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당신이 잠을 잘 수 없다면 어떻게 잠잘 수 없다? 쉽게. 그럼 여기서는 easily가 당연히 부사가 나와야 되겠죠. 만약에 시험에서 어법상 올바르지 않은 거를 찾아라 라고 했는데 여기 easy가 나오면 그건 틀린 거예요. 왜냐면 잠을 잘 수 없는데 어떻게 잠을 잘 수가 없다? 쉽게 잠을 잘 수가 없다. 동사를 꾸며줘야 되기 때문에 부사를 항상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쉽게 잠을 잘 수 없다면은 do something, 무언가를 하여라. boring, 지루한 무언가. 우리 어, 뭐 키가 큰 소년이라고 할 때 tall boy 라고 해주죠. 그쵸? 그래서 boy가 명사, 형용사인 tall이 앞에서 꾸며준다. 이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흐름이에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명사가 앞에 있고 형용사가 뒤에 있죠. 그쵸? 그래서 boring이 something을 뒤에서 꾸며주고 있어요. 이거 왜 그러죠?
우리 얘, 얘같이 something 혹은 anything, thing으로 끝나는 명사, 그 다음에 someone, anyone, one으로 끝나는 명사, 그 다음 somebody, 뭐 anybody 같이 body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앞에서 꾸며주는 게 아니라 특이하게도 뒤에서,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름다운 누군가라고 했을 때 beautiful someone이 아니라 someone beautiful 이런 식으로 뒤에서 꾸며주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루한 무언가를 하래요. 잠을 잘 수가 없다면. It will make you sleepy. 어, 여기 또 여, 여러분 두 번째 문법 포인트가 나오니까 별표 치시고, 그것은 지루한 무언가를 하는 것은 만들 것이래요. 당신이 뭐 하도록? 졸리도록 만들 것이래요. 우리 이거 한번 문장 분석을 해볼까요? 여기 it 주어가 나오고 will make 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너를 만든다. 무엇을 를로 해석되는 거 목적어죠. 목적어. 그 다음에 졸리게 만드는데 졸리는 거는 그것이 졸리게 되는 거예요? 너가 졸리게 되는 거예요? 당연히 너가 졸리도록 만드는 거겠죠. 그럼 얘는 목적어를 꾸며주는 목적격, 목적어를 꾸며주는 목적격 보어가 나옵니다. 그쵸? 그래서 얘는 우리 형식 일, 이, 삼, 사, 오 형식 배운 친구들은 이거 몇 형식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주어, 동사, 목적, 목적격, 보어. 오 형식이죠. 오 형식. 그쵸? 그래서 우리 make, 만들다. 그 다음에 목적어, 누구를 만들다 라고 할 때 여기 뒤에 목적격 보어에 나, 보어가 나오게 되면 이 자리는 항상 뭐가 나와야 될까요? 한번 잘 보세요. 여기 목적격 보어, 얘를 목적어로 꾸며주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나와야 될까요? 당연히 명, 목적어에는 명사밖에 못 들어간다면서요. 그러면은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나오게 되어 있겠죠. 그쵸? 당연히 형용사가 나와야 되죠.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밖에 못 들어가니까 명사만 꾸며줄 수 있는 거 누구예요? 형용사죠. 그쵸? 그래서 예를 들어서 또 시험에서 make you sleepy라고 안 나오고 make you sleepily 이런 식으로 부사 형태가 나오게 되면 걔는 땡. 왜냐면은 you를 꾸며주기 위해서는 형용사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make 목적어, 형용사가 나오게 되면 이 목적어가 형용사 되도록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이거 말고 우리 오형식 문장에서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런 형태를 가진 어, 동사가 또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 뒤에서 하나가 더 나오니까 나머지 하나는 뒤에서 한번 같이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 다음 문장 한번 볼게요.